하늘이 마지막 때에 인류에게 주는 메시지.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영혼들에게. 하늘이 있기에 땅이 있습니다. 하늘에 도가 있기에 땅에 덕이 있습니다. 하늘이 땅에 펼치는 사랑을 도덕이라고 합니다. 하늘은 하늘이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땅은 땅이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하늘 사람은 하늘 사람으로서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 펼쳐놓은 땅에서 인간은 인간이 가야 하는 길이 있습니다. 하늘의 도와 땅의 덕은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하늘 사람과 땅의 사람은 조화가 있어야 합니다. 선천의 시대에는 이 모든 것의 조화가 있어야 했기에 하늘과 땅을 분리하여 이렇게 삼라만상의 만물에 천차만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해야 땅의 매트릭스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선천의 시대에 하늘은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게 하였으며 하늘은 어떠한 영혼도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선천의 시대에는 하늘의 뜻을 땅에서 이루었습니다. 하늘은 늘 거기에 그렇게 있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늘 함께 하였습니다. 선천의 시대에 하늘과 땅은 서로 다르면서 하나입니다. 하늘은 땅에서 일어날 일을 계획하는 거대한 의식이며 하늘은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집행하는 거대한 시스템입니다. 하늘은 땅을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늘은 땅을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하늘은 땅의 문을 열어가는 시스템입니다. 땅은 하늘의 계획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땅은 하늘의 계획을 펼쳐내는 곳입니다.
땅은 하늘이 계획한 것을 꽃 피우는 곳입니다. 땅은 그동안 하늘을 기다려왔습니다. 하늘은 그동안 땅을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멀리 떨어져 있던 사이에서, 서로 기다리던 사이에서, 서로 바라보던 사이에서, 서로 만나 소통하는 사이로, 서로 만나 교감하는 사이로, 서로 만나 주고받는 사이로, 둘이 아닌 하나로, 두 몸이 아닌 한 몸으로 온전히 전환되었습니다. 땅의 사람들은 하늘을 바라만 보고 왔습니다. 땅의 사람들은 하늘을 머리 위에 이고만 살아왔습니다. 땅의 사람들은 하늘을 그리고만 살아왔습니다. 이제 하늘이 땅으로 온전히 내려왔습니다. 이제 땅이 하늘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늘이 땅이 되었습니다. 이제 멀리서 바라만 보던 하늘과 땅이 창조주께서 땅 위를 걸음으로써 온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후천의 시대에 땅의 사람으로 살아왔던 당신은 이제 하늘 사람입니다. 하늘을 이고만 살아왔던 당신은 하늘을 딛고 살아가는 하늘 사람입니다. 하늘 사람인 당신은 땅을 이고 가는 사람입니다. 하늘 사람인 당신은 땅을 품고 가는 사람입니다. 하늘 사람인 당신은 새로운 땅의 문을 열어가는 사람입니다. 선천의 시대는 하늘의 진면목을, 하늘의 참모습을 진정으로 알아가는 그 과정이 영혼의 여행이며 영혼의 물질체험입니다. 후천의 시대는 영혼의 여행과 영혼의 물질체험을 하는 과정에서 만났던 하늘과 만나고 있는 하늘과 만나게 될 하늘을, 그 하늘 한 조각 한 조각들을 다 모아놓고 보면 그곳에 진정한 하늘이 있을 것입니다.
후천의 시대에도 영혼들은 멀고도 먼 영혼의 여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영혼의 여행은 계속될 것입니다. 모든 영혼들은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 집을 떠난 영혼의 여행자들입니다. 모든 영혼의 여행자들의 종착역은 지구 행성이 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여행을 시작한 모든 영혼들에게 창조주께서 계시는 지구 행성이 돌아올 집이 될 것입니다. 후천의 시대에는 영혼의 여행을 모두 마치고 지구행성에 머물게 될 영혼들에게 지구행성은 축복의 땅이 될 것이며 영혼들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긴 영혼의 여행에서 수많은 하늘을 만나면서 돌아올 영혼들을 나는 기다립니다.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에게, 집으로 돌아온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에게 그동안 고생했다고, 그동안 수고했다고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합니다. 나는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의 중심 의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